오, 오, 와, 대물 잡았습니다.
뭐야, 걸렸어?
음. 아, 삼십오 정도 된다.
삼십오?
응.
안녕하세요. 낚시터가 오랜만이라서 굉장히 어색한데 간만에 낚시를 왔습니다. 평일 좌대 낚시는 거의 처음이라 굉장히 한산합니다. 여기는 용인에 위치하고 있는 상덕 낚시터고요. 차가 없어요, 차가. 제가 운전을 하게 돼가지고 엄마랑 중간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이 용인입니다. 노을이 예쁩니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왔습니다.
여기 앞에 어, 설밥 한상 낙사 바로 앞에 있는 식당이어서.
응. 저기 있어요, 저기.
음, 네.
그래서 오자마자 여기 케미를 켜줬고, 어, 낚시의 꽃은 밤낚시죠.
아, 아,
붕어가 활동하는 시간. 뒤에 잘 안 보이겠지만 저 뒤는 묘지예요. 그래서 밤에 자다가 가위 눌, 눌릴 수도 있어.
어, 근데 음.
붕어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laughs> 이 묘지도 좋은 뜻일 수도 있고, 어.
응. 응.
낚시터에 오니까 세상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응.
오랜만에 낚시터에 오니까 I love fishing.
응. 다시 다시. 여전하죠? <laughs> 여전합니다.
<laughs> 그럼요.
저는 낚시를 붕어 낚시는 백만 년 만에 하기 때문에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캐스팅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응. 요즘 핫한 초코떡밥을 지금 해서 개놨는데 이렇게 떡밥을 네, 이렇게 해서 어, 해가지고 이게 딸바보 투 해가지고 떡밥을 어 딸바보 딸, 어, 보리 해가지고 이렇게 어분 딸기 어분 해가지고 이걸로 오늘 한번 어떻게 잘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다. 응. 응. 아, 이, 아, 이게 조합법이 이름이 딸바보? 딸기보리. 음, 예.
그리고 대박 어분 똥밥이라고 하죠.
아, 똥바. 아, 그, 그 똥바.
<laughs> 또 약간 끄리끄리한 냄새가 나는 그걸 일단은 오늘 밤낚시 몇 수 예상?
응, 응. 도전.
일단은 육, 어, 음, 욕심은 안 부리고 그냥 허락해주는 대로 잡겠습니다.
일단은 자기 전까지 한 열 마리? 응. <laughs> 맨날 욕심 안 부린다면서.
<laughs> 욕심 안 부리면서 계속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이렇게 되는 게 낚시라고 생각합니다.
응. 음, 네. 일단 간단히 좌대를 소개시켜드리자면 선풍기가 지금 어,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좌대다. 그래도 에어컨이 있고, 에어컨은 굉장히 시원하다. 그래도 냉장고는 있고, 뭐 있을 건 있다. 좌대 리뷰 끝. 수 없는 맥주. 저는 이 아사히 맥주를 제일 좋아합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잘못 들어왔다. 입, 입질은 있어. 어, 먹은 것 같은데?
오, 잡았다! 잡았다!
잘했어, 잘했어. 손맛 좋아요. 어디 정읍. 오.
정읍이야? 오, 오, 어, 입, 입 벌려진다.
네. 어, 어, 깊게 <laughs> 벌려줘.
응, 입 벌려줘.
빨리 보달라고. 아, 우리 낚린이 장동키. 봉순아. 월, 월, 월. 월.
오.
자.
예.
<laughs> 잔눈은 엄마가 잡고 있고. <laughs> 예쁘지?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빨리, 빨리 여기다 어망해.
네.
자, 자, 열다섯 평 집이다.
아니야, 빨리 더, 빨리 더. 나이스. 또 잡았다. 오, 엄청 큰데?
근데 얘 붕어들이 입술에 신경이 없대.
응. 응. 다행인 거네.
그래서 너무 미안해하지 말래.
아, 아.
<laughs> 유튜브에서 너무 미안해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오, 어, 어, 어. 우와! 오! 음. 오! 오, 엄청 크다. 와우, 짠!
응?
제가 잡았습니다.
자, 사이즈가 네, 사이즈가 어, 손만 너무 죽이겠어요.
오. 와.
예. 어, 잠깐만. 나이스. 오, 예. 만세, 만세. 네.
어머, 어머.
날라와요, 날라와.
붕어 날다 나도.
어. <laughs> 아니, 근데 요건 좀 사이즈가 좀, 예, 여기.
그러니까 작다. 응.
예. 아까비, 아까비. 어우, 봐봐. 엄마가 물고 있어.
아, 물고 있네.
쬐끄만 게 여기에. 아유, 그렇게 이렇게 까치가 피레미.
응.
아유, 가지까지, 응, 잔챙이.
피레미야? 아.
에이, 에이, 아이고, 어머나, 세상에.
애기 붕어 보내자. 어머나.
너 엄마 데리고 와라. 엄마 모시고 와라. 응, 너는 밤에 나오지 말고 집에 있고 엄마 아빠 오시라 그래. <laughs> 흙 타고 위로 올라가든가 휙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응?
응. 어. 어.
가든가 거기다가 지가 올리느냐 들어가느냐 그
어. 응. 어. 모기향이 저희를 구원해주고 있습니다.
음. 모기가 많네요. 라고 했는데 진아 막걸리 먹을래?
붕어가 잠든 사이.
지평 막걸리.
짠!
짠.
짠.
만쿠를 위하여.
망쿠를 위하여.
위하여. 어쨌든 고기가 지금은 잘 안 나와도 찌부를 밝히고 이렇게 보니까 아, 너무 예쁩니다.
응. 응, 응. 그치.
은하수 같잖아.
응.
보다가 잠들었어. 그거 뭐지?
아.
뭐 어? 나이스. 빠졌지?
어, 빨았다.
아, 야, 아까비 진짜.
아. 응.
오, 진짜. 어, 아, 몸통까지. 채채채 채. 나이스. 어.
고라니 우는 줄 알았어.
오, 채채채. 나이스. 오, 진짜. 와, 야.
졌다.
죽었다.
진짜 무거운데.
야, 컸어. 어.
졌다.
내, 어, 어머, 끊어졌다, 야.
끊어졌어.
와, 끊어졌네.
와, 진짜 컸나 보다. 끊어졌는데 어쩐지 안 보여. 아우, 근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진짜 잡았다. 어휴, 엄마가 왔다. 어, 무서워. 어, 어, 또 봤어? 야, 나는 너, 아니, 힘으로 제압하려 하지 마.
붕어 한 마리.
예. 아니, 지금 여섯 마리째.
여, 여섯 마리.
음, 아유, 이쁘다.
귀엽다.
음. 한 다섯 시 정도 되네.
뭐야, 걸려있어?
오, 오. 아까 까짝까짝 되더니만. 얘가 입질이 엄청.
알았어, 알았어, 오, 오, 크다, 크다.
우와. 짜잔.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오.
어우, 예. 사이즈가.
오, 진짜 무거워.
아, 자, 와, 대물 잡았습니다.
우와. 대물 잡았습니다.
나 이거 한번 재보고 싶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 진짜 크다.
어우, 오. 음, 나 얼굴 안 가리지.
응.
봐봐.
어, 뭐야?
아, 삼십오 정도 된다.
삼십오?
응, 삼십오 정도.
그럼 뭐라? 삼십오 센티미터라 그래, 그냥?
삼, 어, 그냥 삼십, 삼십오 센티미터라 그래. 응, 응, 삼십오 센티미터.
와, 진짜 크다. 응. 그럼 몇, 몇 자 정도 돼야 크다 하는 거야?
사자 넘는 다 낚시인의 로망이 사자 잡는 거. 나, 나 사자 잡았다 이러고 막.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오십 분?
응.
응. 어제 세 시까지 낚시하고.
멋진 찌올림은 보지 못했습니다.
입질이 없습니다.
아침에 햇빛이 너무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낚시하기가 뜨겁네요.
응.
오, 이거 뭐야? <laughs> 피름에 올려 뭐 물고 있었냐? <laughs> 에휴, 어?
와, 붕어 같은데? 붕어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열쇠고리 같다.
아, 열쇠고리야. 붕어야, 열쇠고리. 아유, 아침에는 이런 게 나와요.
어머머머머머. 붕어 잡은 거야?
어.
오, 어, 엄청 크다.
와.
붕어.
오, 아, 사이즈 좋아요. 엄 좋아요. 아,
아, 얘는 이거 아니고 붕어.
음.
와우.
붕어. 예. 어머나, 어머나, 야.
오, 휘.
쏘리. 안 돼, 안 돼. 아, 미치겠네.
아유, 진짜 크다.
어, 와우.
아침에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laughs> 정리했습니다.
아, 너무 햇빛이 너무 많이 비쳐서 힘들었고요. 그리고 아침장이 영 재미를 못 봤습니다.
맞아.
입질도 없었고 말뚝이었고 한두 마리 걸어 나온 게 잔챙이들.
응. 응.
밤낚시를 또 기대를 했었는데 입질이 너무 깔짝깔짝대고 시원한 찌울림을 못 본 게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응. 응.
응.
가마오찌라고? 가마오찌? 오, 가마오찌 하나 찍어줘야겠다.
가마우지. 어, 저기. 어.
가마오찌 어딨어?
어, 이제 저기 가운데서 또 유유자작 또 <laughs> 고기를 나- 어우, 또 잠수합니다.
어딨지? 유유자작. 어, 어,
저 물고기를 또 이제 잡으려고 아침에 이제 또 식사하려고 <laughs> 먹이 활동을 <laughs> 하는 가마우지.
어, 어, 어. 가마오찌만 실컷 보다가 갑니다.
응.
아, 아,
아.
아유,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옆방에서 왔는데 어제
<laughs> 네.
네.
많이 잡으시던데.
아.
많이 잡으셨어요?
아, 네, 많이 잡았어요.
<laughs> 네.
우와.
어.
와, 이야.
오. 아, 그래도 생각보다
어, 뭐
어우, 두 분이서, 두,
어, 여기 크게.
생각보다 별로 없네.
두 분이서 이렇게 다 잡으신 거예요?
네.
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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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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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오, 얘 진짜 크다.
와, 얘하고, 아, 한번 꺼내볼까요?
어.
예.
와.
와, 너무 좋다.
우와, 예, 예, 예.
어우, 붕어예요. 뭐 향어 같네.
응, 응.
와, 이거 완전히 여기가, 여기가 아주 그냥 헛불이 영감처럼 이렇게 고개 튀어나오는 붕어입니다.
야. 네.
네.
두 분이서 오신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가끔씩 이렇게 둘이 잘 다녀요.
고기 잘 구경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헛뿌리 붕어. <laughs> 얘네들, 붕순이들, 잘 가라, 즐거웠다. 자, 우리 아들 클로징.
안녕. <laughs>
자.